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민방위 훈련이 있습니다. 민방위 공습경보가 울리면 가까운 민방위 대피소나 지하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민방위 훈련 도중에는 함부로 대피소를 이탈한다거나 대피소를 벗어나기를 자제하여 주시고, 안내방송이 끝나고 민방위 훈련이 모두 끝날 때까지 경찰관이나 직원 또는 안내방송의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전 안내 문자나 구글에 민방위를 검색하시어 뉴스탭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도 민방위 훈련에 참여할 것입니다. 민방위 훈련 도중에는 동행 출사를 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민방위 훈련이 있습니다. 민방위 공습경보가 울리면 가까운 민방위 대피소나 지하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민방위 훈련 도중에는 함부로 대피소를 이탈한다거나 대피소를 벗어나기를 자제하여 주시고, 안내방송이 끝나고 민방위 훈련이 모두 끝날 때까지 경찰관이나 직원 또는 안내방송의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전 안내 문자나 구글에 민방위를 검색하시어 뉴스탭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도 민방위 훈련에 참여할 것입니다. 민방위 훈련 도중에는 동행 출사를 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은 관리사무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